아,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. 요즘에 또 우리 구독자 동생분들한테 메일이 자꾸 오는데, 형 저 제가 뭘 하고 싶은 건 잘 모르겠어요, 좀 조언 좀 해주세요 랄지, 또 뭐 형 저 인생 조언 좀 해주세요 막 이런 메일이 또 어마어마하게 옵니다. 아, 자꾸 내가 무슨 롤모델이라고 자꾸 막 조언을 달라 그러는데 난 이런 게 너무 부담스러운 게, 여러분 지금 내가 싼 똥오줌도 지금 치우기가 힘들고요. 저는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 아닌데 자꾸 물어보니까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. 하지만 또 우리 또 동생분들이 그토록 또 원하시고 또 저한테 물어봤으니까 내 친동생이 나한테 물어봤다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. 근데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내가 뭘 하고 싶은지 모르는 친구들은 사실은 굉장히 행복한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예. 먹을 밥이 있고 입을 옷이 있고 잘 집이 있고 그 다음에 가지고 놀 스마트폰이 있고, 그러니까 마음이 급하지가 않은 거예요. 그러니까 뭘 해보고 싶어도 약간 마음에 안 차는 거예요. 아, 이거는 조금 비전이 없는 것 같아. 이거는 조금 불안정해. 아, 이거는 남들이 막 와 하지 않는 직업이야. 혹은 또 뭐 일이 조금 별로 재미가 없을 것 같아. 내가 꿈꾸던 직업을 찾기 위해서 공부를 더 하고 유학을 더 갔다 오고 스펙을 더 쌓고, 근데 사실 그러면 그럴수록 눈은 점점 더 높아지고 나이는 많아지는데 실질적으로 가질 수 있는 직업은 이미 자기 눈높이보다 낮은 것들밖에 없는 거예요. 또 만에 하나 다행으로 자기가 원하던 직업을 찾았다 하더라도 어 일을 직접 해보니까는 생각했던 것만큼 그렇게 좋지가 않아. 그래서 후회해가지고 막 퇴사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. 근데 의식주 해결이 안 되는 굉장히 절박한 이런 분들은 꼭 그냥 일단 일을 시작합니다. 뭐 힘든 일이든 뭐 돈 조금 받는 일이든 일단은 하고 열심히 일을 하다 보면은 현자 타임이 와요. 아, 내가 이거 왜 여기서 일을 하고 있나, 너무 힘들다. 이거를 벗어나기 위해서는 뭐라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막 미친 듯이 할 거를 막 찾게 되거든요. 그러다 보면 자기가 뭘 하고 싶은지 예, 발견되는 경우도 많아요. 여러분 여기 스위스는 그냥, 예, 그냥 렌즈를 갖다 대면 그냥 전부 다 그림이에요. 구도로 생각할 필요가 없네 아주 그냥. 근데 개인적으로는 우리 부모님들도 약간은 책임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, 정이 너무 넘치셔가지고 우리가 고생하는 꼴을 못 봅니다. 그래가지고 대학 가고 싶다 그러면 학비 대줘, 또 유학 가고 싶다 그러면 유학 보내줘, 또 결혼도 시켜줘, 그리고 생활비도 줘. 그렇게 하다 보니까 우리 애기들이 조금 자생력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여러분 제가 예체능 하는 친구들을 굉장히 많이 아는데요. 그 아는 사람들 중에 뭐 이십 대 초반 정도밖에 되지 않은, 예, 서양 사람인데 거의 뭐 국가대표 정도 하는 운동 굉장히 잘하는 친구가 있습니다. 근데 하루는 자기 이제 운동 그만두고 때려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아니 너 그렇게 운동 잘하는데 왜 때려쳐? 이렇게 물어봤죠. 지속할 돈이 없대요. 그래서 제가 듣기로는 그 친구 아버지가 돈이 엄청 많거든요. 그래서 야, 너네 아버지 돈 많으시잖아. 돈 도와달라고 하면 안 돼? 그랬더니 어, 아버지 돈은 아버지 돈이고 내 돈은 내 돈이고 절대로 안 도와준대요. 원래 예체능이란 게 여러분 한번 빵 터질 때까지는 돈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잖아요. 근데 그 친구의 평생을 다 <laughs> 바쳐가지고 열심히 노력해온 운동인데 부모님이 안 도와주는 거예요. 어, 네가 알아서 해. 그래서 그 친구는 돈이 없어서 그만두는데, 그렇다고 해서 뭐 부모님을 뭐 원망한다거나 뭐 그런 게 전혀 없이, 아니 뭐 당연히 부모님이 안 도와주는 게 당연하지, 약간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우리는 뭐 빌 게이츠나 주커버그 이런 사람들이 아, 자식들한테 재산을 물려주지 않고 사회에 환원하겠다 이런 얘기면 뭐 대박 이런 생각을 하는데, 서양에서는 그게 그 모든 사람 다 그냥 다 그렇게 생각을 하더라고요. 자식한테 뭐 물려주고 이런 게 없어요. 그냥 딱 십팔 세 넘어서 성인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그냥 독립하고 다 알아서 먹고 살고 다들 그렇게 합니다. 최소한 제가 아는 서양 애들은 전부 다 그랬어요. 부모님 돈은 부모님 돈, 아니, 내 돈은 내 돈, 분리해서 생각을 하더라고요. 결론은 여러분, 아, 뭐하지 뭐하지 라고 자꾸 생각하면서 시간만 보내지 마시고 뭐라도 한번 시작을 해보시라는 거. 아니면 그게 어려우면 한동안만이라도 스스로, 예, 부모님으로부터의 어떤 경제적 지원을 딱 끊고 한번 독립을 해서 한번 혼자 살아보세요. 그래서 험한 세상에서 혼자 먹고 살아보다 보면은, 예, 내가 뭘 해야 될지 보다는 일단은 생계 해결부터 하기 위해서 열심히 하다 보면은, 예, 뭐 하고 싶은지는 그 다음에 또 생각이 나게 돼 있어요. 물론 뭐 제 의견이, 예, 절대적인 것도 아니고 뭐 틀릴 수도 있지만은, 예, 주변에 보면은 뭘 해야 될까 망설이면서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막 서른 마흔 이렇게 시간 보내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조금 안타깝더라고요. 그리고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이라는 거는 사실은 계속 바뀌게 돼 있어요. 초등학교 때, 중학교 때, 고등학교 때, 대학교 때, 그리고 뭐 이십 대 초, 초반 때, 중반 때, 후반 때, 삼십 넘어가고 자기 하고 싶은 게 계속 바뀌기 때문에 뭐 하나 딱 정해가지고 내가 이걸로 쭉 갈래 뭐 이런 생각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. 예. 어차피 세상에 완벽한 직업은 없기 때문에, 예, 하다 보면 계속 생각 바뀌고 그럼 또 바꾸고 그러면 되는 거예요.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. 에이, 기래요 여러분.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비디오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. 에이, 들어가세요.